안녕하십니까. 영월군 농업기술센터 소장 이주영입니다. 무더워지는 날씨에 농작업하시기 매우 힘드시죠? 농사를 짓는 농업인들과 떼려야 뗄 수 없는 화학물질 중 하나가 농약입니다. 농촌진흥청에서 조사한 바에 따르면 농업인 10명 중 1명은 농약 중독 증상을 경험했다고 할 만큼 농약이 농업인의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안전한 농작업 실천을 위해 안전한 농약 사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피부 흡수를 막기 위해 방제복과 장갑, 장화, 보안경, 모자는 필수입니다. 둘째, 농약은 반드시 종류별로 구분한 뒤 보관함에 보관합니다. 그리고 남은 농약은 밀폐하여 보관하고 빈병은 마을별 지정된 장소에 배출합니다. 셋째, 방제 작업 후에는 반드시 손과 얼굴, 눈을 깨끗이 씻어내고 양치를 합니다. 또한 최대한 빨리 샤워를 하고 방제복은 별도로 세탁합니다. 안전한 농촌 일터 만들기, 우리 함께 실천합시다.
화이팅!